잘 보세요. 제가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. 그리고 과거의 저와 싸워요. 이게 과거의 저거든요. <laughs> 이러면 다시 해야 돼요. 이러면 Y 버튼을 눌러서 다시 하고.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한 게 이 짓이야. 저 과거에 1분 24초를 낸 내 자신과 싸우는 거야. 저기 과거의 저예요. 저거 봐. 얼마나 열받는지 알아. 이거 과거에 나와 싸우는 거? 어? 장난 아니야 이 기분 진짜. 자, 쫓아갑니다. 저거 봐. 과거에 내가 너무 빠른 거야. 과거에 내가 너무 빨라서 이때부터 열등감이 폭발해 진짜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열받아갖고 살짝 과거의 나를 집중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잠깐만. 전 과거의 저를 이길 수 없어요. 과거의 저를 이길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긴 있어요. 보여드리죠. 과거의 접니다. 저건. 현재 저는 이거고요. 저는 과거의 저는 믿지 않으시겠지만 두 바퀴는 기본이었어요. 과거의 접니다. 저건. 현재 제가 뛰어넘도록 하죠. <laughs> 잠깐만. 날 두고 가지마! 과거의 나! 날 두고 가지마!